네, 안녕하십니까, 홍주식입니다. 자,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가요, 예, 다시 이제 또 반등을 시작을 했습니다. 자, 지난 어제 그저께 요렇게 딱 떨어졌을 때 굉장히 이제 이 공포감이 있었고, 그리고 나서 어, 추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제가 이제 또 반등에, 이건 반등을 한다. 오히려 이 육만 원 밑으로 떨어져서 여기 오만 구천 원과 오만 팔천오백 원 요 사이, 여기 중심선 부근 여기가 오면은 오히려 또 저점에 좋은 매수 기회가 된다 그랬는데, 어제 보니까 이십일선을 지켜줬어요. 그죠? 그래서 어제 어 이거 이십일선을 지키는 거 보니까 예, 육만 원을 지난번처럼 요렇게 요렇게 깼다가 가게 되는 것은 이십일선을 깼으니까 이제 내려간다 그랬어요. 근데 이십일선을 안 깨고 있다 그러면은 육만 원대를 지켜줄 가능성도 있다. 이렇게 봤는데, 야, 역시 중요한 것은요, 예, 우리가 잃을 게 아니에요. 그냥 외국인 마음입니다. 예, 어제 그랬잖아요. 외국인 수급이 어, 안 빠지네. 예, 오히려 파는 놈, 파는 놈이 있고 사는 놈이 있는데, 어쨌든 사는 놈이 조금이나마 더 많어. 예, 몇만 주라도 조금 더 많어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많으면 부등호가 이렇게 딱 사는 놈 쪽으로 가잖아요. 그러니까 올라가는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아, 무슨 뉴스 뭐 나오고 이런 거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확인을 시켜줍니다. 자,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어, 가격대가 어디고 어떻게 해서 올라갈 수 있느냐, 요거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삼성전자의 외국인이 어떻게 됐나 한번 봅시다. 짠! 오백만 주. 야, 대박 들어왔죠. 그러면서 또 개미는 사백만 주 팔았어요. 야, 개미 요 밑에서 샀으면 육만 천 원에 사가지고 육만 삼천 원에 팔았으면은 아, 또 이 퍼센트 먹었네. 딱 그러면 좋겠는데 그러지는 못했을 거예요 아마. 그죠? 예. 왜냐면은 여기서부터 샀다가 쭉 물려가지고 있다가 올라오니까 야, 본전이다! 그러고 딱 팔았겠지. 예, 그러면은 외국인은 이제 개미를 갖다가 딱 죽여놨으니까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역시 외국인이 예, 전일에 육만 주가 들어오면서 제가 어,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외국인이 조금 더 들어왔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오늘 오백만 주가 들어오면서 예, 다시 예, 추가 상승을 시작하는 신호탄이 나왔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에는 미국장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. 어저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오 퍼센트나 급등을 합니다. 반도체가 제일 많이 올라갔어요. 이제 또 보니까. 예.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어, 일 점 칠 퍼센트 오르고 나스닥도 이 퍼센트가 넘게 오르고 이 점 칠 퍼센트가 오르고요. 다우도 조금 올랐어요. 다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오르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예, 반도체 지수가 급등을 하면서 그동안에 요 봐요. 요 박스권. 예, 여기를 돌파를 빵 해주는 모습이에요. 이 모습에 어때요? 이제 전고점 뚫었다 이겁니다. 예, 반도체 지수는. 그러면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가잖아요. 삼성전자 혼자 내려갈 수가 없어요. 뭐 어쩌니 저쩌니 해도. 음. 자, 왜냐? 딴, 딴 애들 다 가거든. 어, 그럼 같이 가는 거지. 예. 그런데 같이 갈 때 더 가느냐 덜 가느냐, 그거는 누구가 관여를 한다고요? 바로 외국인. 예, 그거예요. 외국인. 그래서 외국인이 오백만 주가 또, 예, 대박 들어와 주면서 멋지게 오일선 위로 올라섰죠. 그러면 이제는 이제 갈 때 가더라도, 갈 때 가더라도 이제 어떻게 가느냐? 이렇게 가는 거죠. 네. 요 위에 육만 오천 원이 이제 또 전고점입니다. 육만 오천 원 전고점이니까 육만 오천 원까지 가서 지난번처럼 갭을 딱 띄어서 넘어가면은 가는 건데, 안 그러면은, 안 가면은 육만 오천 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또 주춤했다가 요렇게 돌려서 갈 수 있어요. 왜냐? 이십일선까지 터치를 했어요. 좋아! 이십일선, 이십일선. 그리고 나가지고 올라섰는데 다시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오면 얘는 이십일선 타면서 간다 이거예요. 중요한 전고점은 바로 육만 오천 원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육만 오천 원대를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는 어디라 그랬어요 예전에? 육만 팔천 원대라고요. 그 다음에 육만 팔천 원대. 그 다음에 요번에, 요번에 고점 새로 만들었던 육만 오천 원대. 요렇게까지도 일단 반등의 포인트를 딱딱 잡아서 눌리고 올라가고 눌리고 올라가고 그 전까지의 예, 포인트를 볼 수 있겠다. 요렇게 딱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지금 뭐라고 있어요? 삼성전자가 로봇 관련주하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주의 삼성전자의 이 영향력이 무지하게 커요. 삼성전자가 뭐라고, 뭘 했어요? 예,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오백구십억 투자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예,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넘게 날라갔죠. 삼성전자가 또 에이아이, 예, 바로 지금 에이아이 때문에, 에이아이 때문에 고성능 반도체가 지금 잘 팔린다. 이 얘기가 지금 딱 나오고 있죠. 봐요. 요거, 요거예요, 요거. 예. 삼성전자, 예, 챗 지피티 메모리 수요에 긍정적이다. 고성능 메모리로 에이아이 수요를 갖다가 잡아가겠다. 그래서 삼성전자가 딱 나왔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요 삼성전자에 관련된 예, 종목들이 뭐냐? 바로 요겁니다. 바로 지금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있는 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장 동향 및 관련주 총정리된 리포트에 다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도 딱 찍었어요. 삼성전자가 베팅한 에이아이 로봇 이 주식 천 퍼센트 터집니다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영상도 같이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인공지능 요 관련주 총정리된 리포트 하나, 그 다음에 우주항공 전망, 예, 이게요 지금 그 다음에 이, 그 다음 타자가 어디로 가겠어요? 여기로 간다니까요. 우주항공 쪽으로. 왜냐면은 딱 봐도 로봇 같죠. 그죠? 그 다음에 로봇에서 에이아이로 갔죠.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겠어요? 우주항공으로 가요. 왜? 우주항공 쪽에 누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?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왔다니까요. 일론 머스크가 얘가 돈 벌겠다고 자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나라에 국내에다가 사업자 등록증 내고선 야, 한국에서 내가 돈 벌어 가겠다. 그리고선 일론 머스크가 들어왔다니까요. 예, 스페이스 X 우주 이 저기 산업 가지고선. 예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요 관련주가 지금 그래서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예, 벌써 상한가 나오고 시작을 했으니까 여러분 이것도 공부를 해야 되고 조만간 제가 여기 관련된 영상도 찍어서 올릴 겁니다. 그러니까 예, 요 인공지능 관련주 삼성이 어떤 종목에다가 관심을 갖고 있는지 딱 요거 보시고 그 다음에 우주항공 전망 요거 보시고 그러면 됩니다. 왜냐하면 미리 보셔야 돼요. 미리 보셔야 영상에서는 찍어서 올리려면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미리 보시면 더 좋겠죠. 자, 그래서 요 관련된 종목 요 아래 연락처로 미리 신청하셔서 받아 가시고 영상에서 또 공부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아래 연락처 있죠. 이쪽에다가 문자에 인공지능, 인공지능이라고 딱 써서 보내주시면 예, 제가 멋지게 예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홍주식에서는 인공지능 요 관련주, 에이아이 관련주로 엄청나게 수익을 냈죠. 자, 최근에 이 에이아이 관련주로 어, 홍스에듀에서 미리 다 영상에서 다 설명을 합니다. 하루 전날, 하루 전날 내일의 기법주라고 해가지고 내일 할 거를요. 내일 케이티알파, 뭐 로보스타, 마인즈랩 뭐 이런 거 할 거예요. 그리고 가격도 다 미리미리 찍어줘. 이 가격 오면은 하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선 다 찍어주고 다음날 또 문자도 보내주고, 그리고 또 장중에 생방송으로 또 열심히 또 아침 제일 바쁜 시간에 아홉 시부터 예, 오전에 이 종목 사세요, 저 종목 파세요 이러면서 열심히 또 생방송으로도 말씀을 해드립니다. 이, 이렇게, 이렇게까지 해주니까 멋진 수익 나죠. 그래서 이분이 지금 예, 하루 동안 케이티알파, 뭐 로보스타, 마인즈랩 전부 로봇 관련주, 인공지능 관련주 전부 이거예요. 시장의 주력주로 열심히 베팅을 해서 이렇게 이사, 이분은 지금 하루 일천 우리가 하루에 천만 원 버는 일천도사다 그러는데 일천도사의 목표를 달성을 하신 분입니다. 우리 회원님이 감사하다고 이렇게 또 올려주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요거 먼저 받아가시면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